<laughs> 이렇게 챙을 또 내리니까 더 귀엽네. 아이고 이뻐. 역시 구독자분들이 뽑아주신 거라서 너무 잘 어울리고 귀엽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어, 고양이도 갖고 놀고 싶고. 손은 두 갠데. 손은 두 갠데. 로아 공주 잘 놀다가 화가 나서 울고 있어요. 우리 로아는 울 때보다는 웃을 때 더 예쁜데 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는 웃을 때 더 예뻐요. 화내지 마세요. 음, 짜증내지 말고요. 짜증쟁이 정로아. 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는 웃을 때 더 예뻐요. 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까. 로아 주제곡이야. 제목은 짜증쟁이 로아야. 로아 공주 잘 놀다가 화가 나서 울고 있어요. 우리 로아는 울 때보다는 웃을 때 더 예쁜데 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는 웃을 때 더 예뻐요. 짜증내지 마세요. 음, 짜증쟁이 정로아. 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까까까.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는 웃을 때 다 예뻐요. 음?
왜 화가 났을까? 까까까까까까까. 왜 울고 있을까? 까까까까까까까. <laughs> 왜 화났어? 졸려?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는 웃을 때 더 예뻐요.